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낙연 후보 측이 대장동 개발 의혹을 일컬어서 이건 이재명 게이트다라고 공세를 가했습니다. 그리고 이낙연 후보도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수사를 하라라며 검찰 수사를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낙연 후보 측의 직격인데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함께하시죠. 먼저 동아일보입니다. 야당에서는 50억 클럽의 명단이라며 공개를 했습니다. 권순일 대법관 들어가 있고 박영수 특검 들어가 있고 곽상도 전 민정수석 출신의 의원도 지금 이름이 들어가 있는데 야당에서는 특히 이 권순일 대법관이 이재명 후보의 무죄를 선고하는 데에 결정적 역할을 했다라며 50억 클럽 의혹을 띄웠습니다. 그러자 민주당에서는 이거 다 박정부 사람들 아니냐라고 반박을 했는데 당사자들은 강하게 부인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화천대유가 소위 50억 원대의 로비를 할 예정이다라는 50억 클럽의 실체는 과연 사실일까요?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한국일보입니다. 검찰은 딱 이것만 먼저 보고 있다는 거예요. 누가 초과 수익 환수 문항을 삭제했냐? 검찰이 초과 수익을 환수해야 된다라는 문항이 삭제된 문건을 확보했습니다. 이거 누가 빼라고 지시했냐? 요걸 규명하는 게 이번 사건의 열쇠가 될 것이다라고 검찰은 보고 있습니다. 궁금합니다. 누가 화천대유 등이 초과 이익이 발생했을 때 이거를 환수하자라는 원래 있었던 조항을 누가 삭제했는지, 누가 삭제하라고 지시했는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에 한겨레 신문인데요. 김웅 의원과 조성은 씨와의 통화 파일을 공수처가 일부 복원을 했는데 그 내용에 따르면 김웅 의원이 조성은 씨에게 고발장 보낼 테니 접수하라라는 식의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사실이라면 꽤 충격적인 내용인데 잠시 후에 이야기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신문입니다. 이번엔 중앙일보입니다. 나 혼자 산다. 1인 세대 937만 첫 40%를 돌파했습니다. 그러니까 전 인구의 절반에 가까운 비율이 나 혼자 사는 혼자 가구라는 거죠. 그리고 이 중에서도 30대 남자들이 가장 나 혼자 사는 가구가 많은 두 번째 연령에 속합니다. 그리고 전체 30대 남성 중에서 절반 이상이 혼자 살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이제 전통적인 세대수, 3인 가족, 4인 가족, 6인 가족 못지않게 나 혼자 사는 1인 가구의 형태가 꽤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